네, 안녕하십니까. 안남숙티비 안남숙입니다. 오늘은 구월 일일 새로운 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오늘 저희 화실에 귀한 분들 오셨는데요. 한번 만나서 <laughs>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저희 백작스토리 백 명 전시회를 추진하기 위해서 우리 추진위원장님을 모셨는데요. 그 백작스토리 출연하셨던 이병욱 의원님이십니다. 네.
아이고, 우리 각계각층의 우리 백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
네. 네.
뭐 갑자기 또 이렇게 코로나 시국이 또 엄중해져서 우리 또 안남숙 우리 교수님께서 구월 초부터 우리 전시회를 잘 또 준비를 하시다가 지금 또 뭐 정부의 또 어떤 그 시책에 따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연기되게 되면 상당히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네.
아마 우리 그 전시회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직접 오늘 현장에 와서 우리 또 교수님과 같이 대화를 하면서 이 난국을 잘 또 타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의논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아마 여러분들의 그 의견을 어, 모아서 아마 지혜롭게 정말 여러분들이 아마 백작 우리 멤버가 된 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잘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. 네.
여러분들 많은 응원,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, 우리 사단법인 한국장애인 마이스협회 권태근 사무총장님, 아, 오늘 우리 전시회를 위해서 또 이렇게 또 머리 맞대고 연구한다고 오셨는데요. <laughs>
예, 오늘은 그 우리 안남숙 교수님 그간에 준비하신 백작스토리 전시 관련해 가지고 그 전시 추진위원장이신 이병욱 의원님과 함께 이 명품 백작 스토리를 우리가 어떻게 일반 회원들에게 예, 알리고 그걸 예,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지금 상당 기간 준비해 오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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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
그렇지만 이제 국가 코로나 상황으로 해가지고 이게 조금 어떤 방향으로 갈지를 우리가 논의하고 있는데요.
네. 네.
그 충분히 공감할 수 있도록 좋은 방법을 찾아가서 우리가 그 전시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우리 안남숙 교수님께서 해온 일들을 우리 회원들과 함께 공유하는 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충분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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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감사드립니다.
예.
<laughs> 네. 네.
아, 너무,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네.
우리 천장에 왔다 가시면 뭐 좋은 일 생기겠네.
아, 네네네. 그럴 것 같네요. 예, 예. 아유, 정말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.
예, 가까이 있는 거를 또 찍어봐야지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
좋은 일을 생각하면 좋은 일이 생기는
네, 맞습니다.
예, 예, 예.
추진위원장님.
좋은 일을 생각하면 좋은 일이 생각입니다.
예.
네.
예, 예, 예.
<laughs> 믿습니다.
예.
좋은 일을 생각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. 네, 오늘의 메시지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 새해 떠오르는 태양과 함께 시작한 백작스토리 일일 일명 백일 백작 전시회 연기하게 되었어요. 코로나 잘 극복하고 더 좋은 전시회로 찾아뵙겠습니다. 백 명의 주인공들 정말 감사드려요. 삼십 년 아날로그 화가의 디지털 도전기, 그림으로 소통하는 백작스토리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